안녕하심까. 저는 상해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턱에 구멍 난 것처럼 뱃속에 거지가 든 것처럼 햄스터가 씨앗을 저장하듯이 계속 먹고 지방도 늘고 붓기도 얻어가는 중입니다.
우리 귤 먹자, 귤. 우와, 딸기 얼마야, 딸기 얼마야, 딸기 얼마야. 구 점 팔이 얼마야?
쇼카이 이거 이천사백 원.
와, 아니 얘네는 왜 이렇게 싼 거야? 체리. 조금만.
네, 저희는 체리 조금에 블루베리, 귤, 딸기, 작은 망고를 구매했습니다. 총 만 육천 원 정도 나왔네요.
여러분들, 중국 오면 무조건 과일 드세요. 와,
근데 과일뿐만 아니라 고량주도 정말 쌌습니다. 물론 싼 고량주겠지만 충분히 맛있었습니다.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맛있대요. 펜류. 안녕하십니까. 지금 상해에서 두 번째 아침이 밝았고요. 일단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 춥다. 진짜 제이들은 상해에서 어디를 갈까? <laughs> 아, 그래. 아, 부지런하다 진짜. 훈둔이래, 훈둔.
牛牛肉汤.
묘탕?
미 이 야채가 이름이 슈에차인데, 어, 야채 고기 면인데 상해에서 유명한 거야.
이름이 뭐야? 슈에차이. 오케이, 오케이. 먹어보자고.
그 뒤로 청경채 볶음, 샤오롱바오도 나왔고 유명한 가게치고는 맛이 쏘쏘했습니다.
일찍 와도 돼.
아, 지금은 밥을 먹고 동방명주? 어, 와이탄이라는 거리를 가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오, 우와. 진짜 스케일이 너무 장난 아니네. 가자. 피스 호텔. 여기가 중국에서 유명하대요. 뭐 티비쇼에 나오고. 어, 건물 자체가 진짜. 여기가 와이탄인가? 와이탄?
外滩耶。
스트리트? 어, 그리고 여기가 거기입니다.
어제 술 먹느라 못 본 야경을 아침 풍경으로 달래봅니다. 찰칵, 찰칵, 찰칵.
이제 숙소 갔다가 디즈니랜드로 가, 가보겠습니다. 이게 아침이래요.
아유, 짰잖아 이거.
우와. 저 친구는? 너는 뭐 했어?
나도 그냥 똑같이 기본 기본만 먹어야겠다.
맛있어? 오, 기대된다. 나도 먹어야지. 들어왔습니다. 날씨 좋네요. 여기가 음식이 거의 하나당 이만 원 정도고, 그래서 비싸서 그냥 패밀리마트나 이런 데서 사서 들어온 가래요. 그리고 병 안 되고 면류 안 되고. 어, 날씨 좋다. 우와, 저 여행 온 것 같아, 역시. 석촌호수래. 야, 입장하는 데까지도 꽤 머네.
아니, 짐 검사할 때 삼각대도 뺏어가던데요?
두 시 오십이 분입니다.
오후 세 시에 공연이 있대서 봤거든요?
뭐가 나오나?
To the entry portal and join our beloved Disney character for a magical moment.
저 짝에 사랑 조금 주고 또 이 짝에 사랑 조금 주고 인자 요 짝에도 사랑 조금 주고 사랑이 인자 흘러 흘러갔고 에이씨, 안 봐도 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네, 거의 칠십 분을 기다려 탑승한 첫 번째 놀이기구 높이 올라갑니다. 너무 안전한데? 스릴이 엄청나진 않지만 view가 끝내주는데요.
어, 진짜 물.
그나마 들고 있었는데.
와! 캐리비안 타러 왔습니다. 와, 한 시간 걸린다 했는데 고작 사십 분?
이것도 인기 많은 것 중에 하나였는데 모형 재현이 너무 진짜 같았고 영상미가 대박이었어요. 다음은 주토피아 중에서 탄 건데 웨이팅이 두 시간이라 시간을 더 주고 샀습니다. <clears throat> 패스트 보식이라고 어트랙션 한 개짜리 삼만 칠천 원 정도? 이거 보세요. 리얼하다고요? 세계 여행은 못하니 이거로라도 마음을 달래봅니다.
짠, 짜짜짠! 짠! 고생했습니다, 오늘. 다들.
첫 번째 요리는 위장볶음이고요.
잠이 없어.
한국인에도 딱 맞는 술안주였어요.
네, 네 음, 맛있다.
어?
맛있다, 맛있다.
음.
Nice, nice taste.
어쭈! 고량주 어딨어?
야, 안 파네. 고량주 한 병짜린데. 다음 안주 들어옵니다.
근데 처음에 이렇게 하얬나 원래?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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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응.
마라다 마.
아.
就是我不我知道，
진짜.
탈락!
그게 뭔데?
내가 그 튀긴 거 하나 시켜달라 했거든.
어, 뭐야?
하진 않아.
왜, 왜, 왜,
이게 매워?
아, 이게 마, 마 마라에 마가 너무 많다.
네 번째 안주 들어옵니다.
틀렸던 거야. 항상 거기서 내 먹으니까 이게 똥이잖아.
합격, 합격!
합격!
또 있어요?
진짜 마지막 안주.
새가 엄청 크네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저 그냥 키지 마.
可以。
에? 이 차 왔습니다, 이 차. 여기가, 여기가 있고, 여기 안으로 들어간 게 있어요. 근데 여기가 탄산기가 있는 걸 팔고, 여기 안에가 칵테일을 팔아요.
二一，谢谢。 오! 와. 오!
예, 여러분들은 지금 오백만 원짜리 소품의 쇼를 보고 계십니다.
대박! 어! 하트까지 있어!
하트 어디 있어?
여기 옆에가 하트잖아.
오!
어.
이박 삼일 정동곳을 떠납니다. 음, 음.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이제 곧 집을 가긴 해야 되는데. 저희는 고독지도 어플을 못 깔아가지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뭐 그거 있다고 하던데 구글에서는 그 버스나 지하철 이런 게 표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기는 못 가고 북경오리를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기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삼 층. 저희는 북경오리 반마리를 먹으러 왔고요. 일단 북경오리를 먼저 시켜야 되기 때문에 뭐 한 시간 걸, 삼십 분, 한 시간 걸린다는 것 같은데?
메뉴는 아주 다양해 보였습니다.
다른 메뉴들은 조금만 더 볼게요. 하다. 주문하는데 문제는 없었습니다. 에헴. 저희가 어떻게 시켰냐면 이거 두 개에 이거 반마리 백오십구 위안이거든요.
와, 연민이 엄청 다르네.
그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 싸먹는 거 이거 하나.
뭐야?
이게 하나에 한 여덟 장에서 열 장 정도 나온대요. 중국에 대한 그 약간 안 좋은 생각이 여기 상하이 와가지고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되게 친절한 것 같아요.
갑자기 문제가 생깁니다. 말씀이 길어서 번역기 작동이 잘 안 돼요.
갑자기 저희 반마리를 가져갔거든요. 아, 이해했어. 오케이, 오케이.
번역기로 전혀 전달이 되지 않았지만 영상을 예쁘게 담으라고 오리를 새로 가져온 거였어요. 어, 새삐 오리 해체 작업, 어, 보시죠. 요렇게 포를 떠갖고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어, 머리다. 머리 절단했어. 대박. 와. 谢谢.
설마 이게 끝이야?
어.
우리 돼지는 만족이 안 되나 보다.
带鸡鸭肉。
우리 직원은 나의 하정우 먹방이 맘에 안 들었나 보다. 야야야, 이렇게 싸먹으라고.
어.
从左往右，再从右往左，就给哪位呢？
어. 탱노란 봐. 원래 얘는 밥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시킨 밥과 함께 한 입 들어갑니다.
알았어?
맛있다.
솔직히 이건 전날 먹은 생선머리가 너무 맛있어서 시켰는데 생선은 신선하나 소스가 파이였습니다.
사실 이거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래요. 상해 사람 너무 착하잖아. 다 먹고 나왔고요.
뭐 많이 받았어요?
북경오리가 뭐 한국에서도 판다는 것 같은데 비싸대요. 여기서는 삼만 원, 백오십구였으니까 삼만 원.
예, 요렇게 저희 상해 여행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중국은 꼭 한번 놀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멋있다. 와, 저거 지구본 같은 건가? 돔으로 된 거?